쿠진아트 에어프라이어 그릴 오븐 십칠 리터는 실버 스테인리스 색상으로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다이얼식 작동 방식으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으며 십칠 리터의 넉넉한 용량 덕분에 가족 단위의 요리에도 적합합니다. 전격 전압은 이백이십에서 이백사십 볼트, 소비 전력은 천육백삼십 와트로 효율적입니다. 이 제품은 오븐형 에어프라이어로 다양한 요리를 손쉽게 즐길 수 있어요. 고객센터도 마련되어 있어 에이에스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오쿠 스텐 에어프라이어 오븐 풀세트 이십오 엘은 다이얼식 작동 방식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고급스러운 실버 색상과 스테인리스 재질로 내구성 또한 뛰어납니다. 이십오 엘의 넉넉한 용량은 가족 단위 요리에 적합하며 rotisserie 기능이 있어 다양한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케이씨 인증을 받은 이 제품은 이천이십일 년 출시되어 신뢰성을 갖추고 있으며 에이에스도 체계적으로 지원됩니다. 깔끔한 디자인과 효율적인 성능을 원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리빙웰 스텐 에어프라이어 대용량 십육 리터 에이에프 십육은 뛰어난 성능과 실용성을 겸비한 제품입니다. 십육 리터의 넉넉한 용량 덕분에 가족 단위 요리에 적합하며 화이트 계열의 세련된 디자인이 주방 인테리어와 잘 어울립니다. 터치식 작동 방식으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고 rotisserie 기능이 있어 비비큐 스타일의 요리도 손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스테인리스 재질로 내구성이 뛰어나며 소비 전력은 천칠백 와트로 강력한 열을 제공합니다. 효율적인 조리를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